<clears throat> 오늘 마지막 브리핑이 될 것 같고요. 이재명 대통령 피알라 체코 총리와 통화 내용이 첫 번째 브리핑 내용입니다. 두 번째 브리핑 내용은 대북 확성기 방송 중지와 관련된 브리핑입니다. 우선 첫 번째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강유정 대변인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오늘 6월 11일 수요일 오후 4시부터 약 20분간 페트르 피알라 체코 총리와 첫 통화를 가졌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피알라 총리가 대통령 취임을 축하한 데 대해 사의를 표하고, 올해는 한 체코 수교 35주년이자 전략적 동반자 관계 수립 10주년이 되는 뜻깊은 해라고 평가하며, 양국 관계가 다양한 분야에서 괄목할 발전을 이룩해온 것을 기쁘게 생각한다고 했습니다. 아울러 양국 간 긴밀한 경제협력에 기여하고 있는 약 100여 개의 체코 진출 우리 기업에 대한 피알라 총리의 관심과 지원을 당부했습니다. 양 정상은 지난 6월 4일 체코 두코바니 신규 원전 건설 최종 계약이 체결된 것을 평가하고, 이는 양국 간 경제 협력을 더욱 확대시키는 시금석이라고 하며, 양국 간 협력이 원전을 넘어 첨단 산업, 인프라, 에너지 등 다양한 분야를 아우르는 포괄적 협력으로 확대될 수 있도록 긴밀히 협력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양 정상은 양국 간 인적 교류의 확대를 평가하면서 문화 분야 교류 협력도 확대되기를 기대했습니다. 또한 양 정상은 한반도 정세 등 국제정세와 관련해 의견을 교환하고 다양한 지정학적 위기에 대응해 나가기 위한 노력을 지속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향후 편리한 시기에 피알라 총리가 한국을 방문해 주기를 기대한다며 피알라 총리는 이에 사의를 표했습니다. 두 번째 브리핑 읽겠습니다. 대북 확성기 방송 중지 관련 브리핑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오늘 오후 2시를 기해 우리 군 당국이 전방 지역에 설치한 대북 확성기 방송을 중지하도록 지시했습니다.
이번 조치는 남북관계 신뢰 회복과 한반도 평화 정착을 위한 정부의 의지에 따라 이루어진 것으로, 이재명 대통령이 대선 과정에서 국민께 약속드린 바를 실천한 겁니다. 특히 이는 북한의 소음방송으로 인해 피해를 겪어온 접경지역 주민들의 고통을 덜기 위한 실질적인 조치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최근 북한의 중대한 도발이 없었던 상황에서 긴장 완화를 위한 선제적 조치로 이번 결정을 내렸고, 이는 남북 간 군사적 대치 상황을 완화하고 상호 신뢰 회복에 물꼬를 트기 위한 조치입니다. 이재명 정부는 앞으로도 국민의 안전과 한반도 평화라는 두 가지 원칙을 중심에 두고 관련 사안들을 신중하게 검토하고 조치해 나갈 겁니다. 이상입니다. 영상 정리하고 한 체코 정상통화.